KF-21과 관련해 인도네시아와 얽힌 부분은 정말 악연이 따로 없습니다. 최근 KF-21 공동 개발을 위해 국내에 파견된 인도네시아 기술진 2명이 기술자료 유출 혐의 등으로 경찰 수사를 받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져 또 한 번 충격을 주었죠. 우리 군 전략물자와 기술자료 등 USB 7개 분량으로 20GB 넘게 대량 유출된 것으로 확인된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해당 자료들의 유출이 올해 초가 아니라 최소 7년 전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공동개발 초기에 유출되어 인도네시아로 건너갔다가 다시 한국으로 돌아왔다는 점인데요. 이 부분이 더욱 심각성을 초래하고 있었습니다. 자료 유출이 장기간에 걸쳐서 이루어졌으며 내부 조력자의 협력을 받아 이루어졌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에 안 그래도 좋지 않은 인도네시아에 대한 여론은 더욱 안 좋아졌습니다. 심지어 분노하는 여론이 들끓고 있었죠. 일각에서는 설계도 유출이 없었다면 이 일을 계기로 인도네시아를 사업에서 완전 퇴출하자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를 사업에서 퇴출시킨다고 해도 한국 입장에서는 전혀 아쉬울 게 없습니다. 이미 전 세계적으로 인도네시아가 한국에 분담금을 주지 않을 뿐더러 자료 유출의 비방을 일삼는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또한 인도네시아를 대신해 KF-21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고 싶다고 공공연하게 줄선 나라들이 많죠. 이런 사실들을 방증하듯 최근 한국은 KF-21 관련 사우디와의 협력을 간접적으로 공개한 바 있습니다. KF-21 보라매가 세 가지 버전으로 개발을 준비한다고 알리면서 그중 하나로 수출형인 KF-21SA를 언급한 것입니다. KF-21SA 버전을 언급하며 현재 수출을 협상하고 있는 어느 국가의 요구사항을 충족하는 수출형 KF-21이라고 소개했습니다. 수출 국가와의 협상이 초기 단계이고 요구 조건이 유동적이라 다 밝힐 수는 없는 상황이라고 전했습니다. SA는 현재 수출 협의 중인 특정 국가의 이름을 딴 것이라고 밝혔는데 그게 사우디아라비아라는 것은 누가 봐도 명확했습니다. 이러한 소식이 전해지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한 것은 인도네시아일 수밖에 없습니다. 앞뒤 사정이 어쨌든 KF-21 프로젝트의 유일한 협력국 지위를 잃게 될 위기에 처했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인도네시아는 그 지위를 이용해서 한국에 갖은 행패를 다 부려왔다는 사실을 잘 알고 계실 텐데요. 막상 한국에 새로운 파트너가 생길 것 같은 상황이 되자 위기의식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한국에 그동안 했던 일이 있으니 후폭풍이 두렵기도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정작 이들이 취한 태도에 또 한 번 뒤통수가 얼얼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인니는 무슨 배짱인지 한국이 절대로 자기들을 사업에서 배제시킬 수가 없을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만약 자신들을 배제시켰다간 사우디와의 협력 또한 없던 일이 될 것이라고 허세를 부리고 있었습니다. 보는 입장에서는 황당하기 그지없는 상황이었는데요. 이들이 왜 그렇게 뻔뻔함으로 나오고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한국과 인니의 관계는 점점 더 최악으로 치닫고 있는 상황입니다.
인도네시아는 한국 측의 분담금 규모를 3분의 1로 줄여달라고 요구하고 있었습니다. 그 대신 기술 이전도 3분의 1 수준만큼만 해달라고 제안해왔습니다. 한국은 그간 분담금 독촉에 질릴대고 질린 상황이었죠. 이 기회에 인도네시아와 갈라서기를 추진하고 있었습니다. 기술력이 전혀 없는 인도네시아는 분담금을 체납하는 동안 개발 과정에서도 완전히 배제당해서 KF-21에 어떤 기술들이 들어가는지조차 모르는데요. 3분의 1로 기술 이전 수준을 줄이더라도 기술력이 없는 인도네시아는 달리 방법이 없는 수준입니다. 그런데 우려되는 점이 있다면 인도네시아가 기술 유출 사건 당시 KF-21 관련 핵심적인 정보를 조금이라도 획득했을 가능성입니다. 카이 및 방사청 당국에서는 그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보고 있기는 하지만 만에 하나라도 인니가 꼬리를 밟힐 경우 이에 따른 철저한 대가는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방사청은 KF-21 관련 중대 기술이 유출된 것으로 판단될 경우 인도네시아와의 공동개발 협력 그 자체를 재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인도네시아 측의 허여한 기술은 초보적 수준이며 실제 기술이 이전되는 건 2026년 개발이 완료된 이후 시점이라는 것을 명확히 밝힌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확인된 유출 자료만으로 한국은 인니를 그냥 쫓아내버릴 수 있는 이유는 충분합니다. 또한 손절한다고 그냥 끝내는 것은 아닌데요. 공동개발국 지위가 박탈되면 그때부터는 인니가 훔쳐간 기술에 대한 법적 공방에 돌입해야 합니다. 사우디 관련 보도가 나간 뒤 인도네시아 측은 이에 반응하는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그 내용은 한국이 인니를 KF-21 개발 프로젝트에서 제외시켰다가는 사우디의 투자까지 잃게 될 것이라는 주장이었습니다. 인도네시아 군사 매체 조나 자카르타의 기사에 따르면 이들은 빈 살만 왕세자와 살만 국왕의 이름을 언급하면서 한국이 사우디 투자 때문에라도 절대로 인도네시아를 쫓아내지 못할 것이라는 것이었죠. 살만 국왕, 한국이 KF-21 보라매 프로젝트에서 인도네시아를 쫓아내면 구매 취소할 것이라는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매체는 사우디가 그간 한국과 맺었던 천궁2나 천무 등의 계약을 언급하면서 양국 방산의 긴밀한 협력 관계를 인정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KF-21의 이야기가 되면 상황이 다르다고 했는데요. 사우디아라비아가 첫 번째 고객 국가인 인도네시아를 통해서 KF-21의 성능 수준을 확인하기를 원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한국이 향후 KF-21을 얼마나 판매하는지는 인도네시아가 사용해본 첫 인상에 달려있다고까지 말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정성껏 늘어놓았지만 말도 안 되는 소리일 뿐이었습니다. 인도네시아 수출이 과거 한국 방산이 처음 판로 개척을 할 때에 도움이 됐던 것은 틀림없는 사실이지만 이후에는 한국 무기의 이미지에는 솔직히 악영향을 끼친 점이 더 큽니다. 인도네시아가 감히 저런 생각을 하고 발언한다는 자체가 더 어이없는 일이었습니다. 자신들의 사용 후기가 없으면 사우디가 KF-21을 구매하지 않을 것이라는 아무런 근거 없는 이야기도 황당할 뿐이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체계적인 전투기 테스트 시스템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실전에 투입해 볼 만한 상황이 한국에 비해서 많지도 않은 게 현실입니다.
인도네시아는 이런 현실을 자각하고 망언만 늘어놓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반면 한국은 직접 개발하면서 모든 상황을 가정한 수백 번의 시험 비행을 지금도 수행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무장 시험까지도 성공적으로 수행하는 등 일개 프로젝트 참가국과는 비교를 불허하는 사용 경험치를 쌓고 있습니다. 사우디가 KF-21 도입에 앞서 누군가의 후기를 참고한다고 하면 과연 어느 쪽의 데이터를 참고할지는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몇 개월 전에도 인도네시아는 비슷한 망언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지난 2월 같은 매체에서 사우디의 살만 국왕이 인도네시아의 라팔 구매 결정을 따라했다는 보도를 내보냈던 바 있죠. 인도네시아는 과거 이슬람 세력과의 의심스러운 관계성을 지적당해 미국으로부터 F-35 도입을 거부당했던 바 있습니다. 이들이 KF-21 프로젝트에 발을 담근 것도 이 사건으로부터 번진 것이었습니다. 많이들 아시다시피 인도네시아는 그 외 수많은 전투기들을 구매하는 데에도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한국의 줄 분담금까지 떼먹어가면서 F-15와 라팔을 구매했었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무기 통합이나 정비를 용이하게 만들기 위해서라도 가급적이면 무기 도입처는 줄이는 것이 정답입니다. 인니처럼 한 번에 세 개국에게서 비슷한 성능 수준의 전투기를 구매해오는 것은 보통은 정비 인력의 낭비 그 이상 그 이하로도 여겨지지 않습니다. 내부적으로도 이를 지적하는 목소리가 많았음에도 전투기를 수입하듯 구매를 추진한 것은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었는데요. 인니 정부의 편을 드는 언론들은 이를 정당화하기 위해 사우디를 걸고 넘어지는 것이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역시 미국과의 관계가 어긋났을 당시 F-35의 도입을 거부당한 전례가 있었습니다. 그 후 사우디아라비아는 라팔의 도입을 협상하러 유럽으로 향하기도 했었죠. 인도네시아는 이를 사례로 들면서 인도네시아의 좋은 선례를 따라 살만 국왕도 같은 결정을 내렸다고 자랑을 했습니다. 그러 자신들의 행동을 정당화하고 있었습니다. 당연히 인도네시아의 주장은 말이 안 된다는 사실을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정비용이성을 제발로 걷어차는 중구난방 도입 사업을 벤치마킹할 정도로 어리석은 일을 벌일 사람은 없습니다. 올해 2월 이런 기사가 나올 당시에도 협상 중이었는데 최근의 추세를 보면 사우디는 KF-21 쪽으로 선택을 기울인 것으로 보입니다. 이들이 이 정도로 아무 말이나 뱉어대는 것을 보면 이들이 현재 궁지에 몰려있는 상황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선은 한국이 기술 유출 관련 수사망을 좁혀옴에 따라서 사업에서 배제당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번에 공개한 20GB의 유출 기술은 자료 유형에 따라서는 매우 소량일 수도 있지만 한국 측이 인도네시아를 쫓아내기 위한 명분으로 언급하는 것이 아니냐고도 짐작하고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든 인니를 프로젝트에서 완전히 추방해버릴 물증이 될 것은 확실합니다. 인니는 그동안 KF-21을 구매하기는 했지만 자기들에게는 F-15도 있고 라팔도 있다면서 허세를 부려왔습니다. 한국으로부터 조금이라도 더 좋은 거래 조건을 받아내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KF-21이 계약에서 아예 빠져버리면 곤란해지는 것은 인니였습니다. 본래 계획대로라면 KF-21은 한국으로부터 생산 기술을 이전받아 인도네시아에서 현지 생산이 될 예정이었습니다.
그만큼 원하는 수량까지 확보가 빨랐을 것입니다. 반면 F-15나 라팔은 미국과 프랑스가 만들어서 넘겨줄 때까지 하염없이 기다려야 합니다. 인도네시아가 이들을 상대로 납기를 재촉하거나 압박을 걸 만한 정치적 카드 또한 없습니다. 그러는 동안 중국과 관련해 인도네시아의 숨통을 조여오는 문제를 해결하지 못할 것입니다. 중국은 필리핀과 영해권 다툼을 하고 있는 것처럼 조금씩 인도네시아와도 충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나투나 제도에서 중국 선박들이 판을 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곳의 해역은 황금어장인데다가 천연가스 등 자원의 보고라서 중국이 호시탐탐 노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중국은 남해 구단선에 이 지역을 무단으로 집어넣었고 2016년부터 인니와 중국은 이곳에서 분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불법 조업 어선을 나포에 침몰시키기까지 하는 등 생각보다 분쟁 강도가 높은 상황을 이어왔습니다. 지금은 이 정도에 그치고 있지만 인도네시아 역시 중국 해군의 항공모함이 나서서 툭 건드리면 볼링핀처럼 쓰러질 허접한 전력이다 보니 조금이라도 저항할 무기를 빨리 확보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KF-21 역시 인도네시아의 안보에 있어 중요한 역할을 맡을 예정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시점에서 한국이 인도네시아를 손절하면 다른 대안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계속된 망언과 허세로 대응하고 있는 모습은 한심스러울 뿐입니다. 인도네시아는 현재 깎아준 분담금 6천억 원 중에서도 아직 2천억 원을 내지 않아 또 다시 뒤통수를 맞은 것 아니냐는 우려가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도 더 이상 당하지 않도록 철저하게 준비하고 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KF-21은 2026년부터 본격 양산되는데 양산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KF-21의 수출 경쟁력 향상을 위해 5세대급 성능을 갖춘 KF-21EX의 개발을 조기에 시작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인도네시아가 긁어댈지라도 흔들리지 않고 나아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이에 더욱 응원하는 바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